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대선 후보 2차 토론회가 끝났습니다. 1차 때보다 정말 이재명이라는 놈의 이 대갈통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아주 국민들이 여실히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라는 것도 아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 게, 아니 지네들이 이제 본인들도 이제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권영국이라는 놈 말하는 거 보십시오. 아니 여기 지금 토론회를 무슨 자기 그 자랑하러 나왔냐, 지식 수준을 뽐내러 나왔냐. 아니 당연히 국민들 앞에서 자기가 잘하는 것들을 자랑하러 나오는 거죠. 얼마나 본인들이 지금까지 정치를 하면서 또 도지사 성남 시절 시장 때 성과가 얼마나 없었으면, 아니 그냥 말하는 수준이 그냥 배꼽 잡았습니다. 배꼽을 잡았어. 아마 다음 주 여론조사를 보시면 아마도 와, 이 1차 토론회 때보다도 오늘 이재명이라는 놈의 민낯이라기보다도 아주 그 수준이 전능화 수준이에요. 전능화 수준. 이게 정상적인 국민이 보더라도 야, 뭐 이런 놈이 다 있지라고 생각할 만큼의 수준을 보여줬다. 이 토론이 아니에요. 그냥 뭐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한 팩트만 답을 해야 되는데, 어디 오늘 이재명이가 답변을 한 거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시간 질질 끌다가 아, 시간 끝났네요. 끝. <laughs> 뭐 이런 놈이 다 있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보시면 지지율이 오늘 이제 45대 36으로 이 9%, 이게 지금 한국 갤럽입니다. 리얼미터나 갤럽 조사 상당히 그 이재명 쪽에다가 유리하게 좀 나오는데, 반면에 3% 차이 나는 게 있어요. 45대 김문수 후보가 42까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일단은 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여론조사 업체들에 대해서 특검을 한번 해봐야 된다. 왜냐면 어떤 표본으로 여론조사를 진행했느냐 보면은 여론조사가 표본이 똑같다면 거의 뭐 비슷하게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재명과 민주당을 빨아제끼는 여론조사들은 항상 이렇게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다른 여론조사들을 보시면은 3%로 아주 턱밑까지 쫓아온 여론조사. 그러면 어떠한 로우 데이터로 여론조사를 했길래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에 대해서는 명명백백 밝혀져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 우리가 이 수치를 보는 걸 보다도 추이를 보셔야 된다. 이재명이는 꺾어져 갖고 지금 51에서 6%가 폭락을 했고, 김문수 후보는 29에서 36, 7%가 상승을 한 겁니다. 이 추이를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갤럽 조사나 막 20 몇 퍼센트 차이 났던 게 한 자릿수로 좁혀졌다라는 그 추이를 보시면 우리가 앞으로 예상하기가 좀 쉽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왜 이런 경우가 나오느냐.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김문수 후보는 장외에서만 이렇게 활동을 했던 분이에요. 물론 커리어는 이재명보다 훨씬 살벌하죠. 경기도지사를 두 번이나 역임을 했고 국회의원을 3선인가 4선을 했죠. 그리고 장관부터 해서 이 정치적이나 커리어를 봤을 때도 이재명하고는 상대가 안 될 정도의 능력자인데, 다만 이재명이는 이 송영길의 지역구를 빼들어가지고 본인의 그 방탄 유리막을 딱 치면서 자기 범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은폐해 왔죠. 그리고 당대표까지 역임하면서 모든 권력으로 용역적인 부분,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 그리고 매체를 통한 자기의 홍보 기간이 상당히 김문수 후보에 비해 많았다. 근데 제가 추이를 보시라는 게, 이재명이는 탄핵을 시킨 야당의, 물론 조작 탄핵이지만 탄핵을 시킨 야당의 반대급부에 대한 그런 성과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문재인 때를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60% 70% 지지율이 나왔지만 이재명이는 20%, 잘 나오면 30% 이렇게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다가 고등법원의 무죄 판결로 컨벤션 효과를 받아서 40%대를 지금까지 쭉 갖고 온 거예요. 그냥 고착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이 김문수 후보는 되게 짧습니다. 본인을 알리는데 시간이 너무나 짧았죠. 뭐 탄핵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그리고 이 쌍권과 내각제 탄핵 세력들 60명이 국민과 당원이 선출한 김문수 후보직을 박탈하기 위한 그런 공작들이 벌어졌고, 결론적으로 12일부터 공식적으로 이제 김문수 후보의 선거운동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10일도 안 된 약 한 9일 정도의 이 정도의 이제 성과가 나왔어요. 이제 다만 우리가 좀 걱정하는 부분이 이 이념적인 부분에서 진영 논리로 봤을 때 표는 이 투표일 날 민주당은 이재명 쪽으로 몰릴 확률이 많고 자유우파 쪽은 김문수 후보 쪽으로 뭉칠 확률이 많다. 그러면 뭘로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이를 제끼게 되느냐. 물론 이렇게 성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토론회나 유세 활동을 하면서 알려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재명에 대한 폭로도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지지율 격차가 확 벌어져서 본인이 김문수 후보가 권력을 잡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이나 윤석열 대통령처럼 탄핵은 최소한 막을 수 있다. 이겁니다. 대한민국에 어디 뭐 법치가 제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도 조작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정치판인데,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뭐 탄핵되기는 쉽지 않다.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무슨 죄가 있어서 탄핵이 됐냐고요. 그러려면 국민들의 지지를 아주 이빠이 받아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번 선거가 너무나 쉬운 게 2차 토론회 좀 전에 보셨다시피 뭐 완전히 그 이재명의 대갈통에 들어있는 수준이 그대로 드러났잖아요. 저는 그냥 전응화라고 봅니다. 전응화. 자, 그래서 보시면 요것만 보시면 돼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거, 김문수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거, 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하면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까지 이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매우 중대한 선거가 이번 그 대통령 선거인데, 너무나 평가하기가 쉬운 게 이제 국가 지도자, 그러면 그 전에 무엇을 했느냐, 또 본인이 지도자로서 어떤 성과를 이뤘느냐, 그걸 보면 돼요. 자, 대표적으로 경기도 보십시오. 김문수 후보는 자, 파주 디스플레이 공장, 파주 아울렛, 그리고 GTX, 여기 제가 살고 있는 하남시 스타필드, 판교 신도시, 중증 외상센터, 이천 하이닉스 공장, 여주 아울렛, 삼성 반도체 평택 공장, 동탄 신도시, 판교 테크노밸리, 시흥 아울렛. 아니, 너무나 많은 성과를 했잖아. 여기 이렇게 많은 그 뭐 개발이나 성과를 이루면서 뭐 하나 걸린 게 있습니까? 반면에 이재명이를 보세요. 지역화폐, 이거 돈 뿌리는 거잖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도지사 앉혀놓고 돈 뿌리는 거 누가 못해. 아까 이재명이가 토론회 때 발언을 보십시오. 아, 그거 뭐 꼭 가봐야 합니까? 이놈은, 이재명이라는 놈이 이런 식으로 성남시장이나 경기도지사에서 그딴 식으로 도정이나 시정을 꾸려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꼴랑 성과라는 게 대장동 개발 하나인데 여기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범죄들이 드러나 있고 얼마나 많은 걸 헤쳐먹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당했으며 꼴랑 하나 있다라는 게, 아니 뭐 하나 더 성과를 얘기하자면 성남의료원 이준석이가 가보니까 그냥 꽁으로 비어있는 침대 커버도 벗겨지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가 하지도 않고 돈 뿌려서 야 저거 만들어. 그리고 가지도 않아. 홍보도 안 해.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아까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부산대 병원 중증외상센터 응급치료가 정말 대한민국 탑인데도 불구하고 거길 안 가고 지 가족들 핑계대고 헬기를 타고 서울대병원으로 왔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놈은 항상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놈이 되면 안 된다는 이유가 보시면 이 이재명이라는 놈의 수준도 수준이지만 이재명의 그 졸개들, 이제 이재명이가 그럴 일 없겠지만 대통령이 된다. 그럼 뭐 청와대를 가던, 내가 볼 때 청와대로 갈 거예요. 아니면 뭐 충청도로 옮긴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 용산으로 옮긴 것 같다 지랄 발광을 했던 놈들이 대통령실을 세종시로 옮긴다라는, 그러니까 내로남불의 극치잖아. 누가 하면은 로맨스고 누가 하면은 아무튼 그러면 대통령도 중요하지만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laughs> 아니, 보세요. 그 지금 밖에서 개나발을 털었던 최강욱이가 지가 무슨 대법원장이 된다느니 대법관이 되느니, 아니 이런 놈들이 대통령 옆에, 특히 대통령이라는 게 이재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 참모들 보십시오. 이런 놈들이 대한민국의 요소 요소 처박혀갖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한 발짝이라도 앞으로 가겠습니까? 자, 이런 짓거리 하니까 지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이재명과 정청래, 박범계, 민주당이 했던 짓거리들이 정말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는 짓거리 보세요. 법조인이 아니더라도 대법관이 된다. 그러면서 30명을 증원한다. 이게 100명 얘기까지 나왔잖아요. 물론 뭐 대법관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냥 대법원을 없애버리고 판사들을 더 늘려. 법조인이 아닌데 어떻게 대법관이 되냐. 그러니까 김어준이가 대법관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누가 될 수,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대갈통의 수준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뭐 말끝마다 내란, 내란, 뭐 내란 공범 이지랄하는데 그 내란의 팩트가 뭐냐? 니네만 박선원이가 조작한 메모 다 들통났잖아. 내란 내란 거리면 박선원 조작으로 다 밝혀졌다. 이거 지금 국정원에 35년 근무했던 분이 cross-checking까지 돼갖고 조작이 다 밝혀져갖고 그걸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는데 무슨 개소리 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뭐 SK텔레콤에 대한 것도 얘기 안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전화 같은 저 수준의 토론 수준 굳이 안 터뜨려도 폭락을 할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변동이 거의 없다? 그러면 이 갤럽이나 리얼미터 특검 들어가야 됩니다. 표본 자체를 우리가 확인해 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 여론조사를 했길래 이런 프로테이지의 여론조사가 나오느냐. 그럼 다른 이재명하고 김문수 후보의 3% 차이, 45대 42. 이거는 어떤 표본으로 이런 결과가 나왔느냐. 이걸 대조해 봐야 돼. 특검이 들어가야 돼. 아, 여론조사가 어떻게 표본이 비슷하거나 똑같으면 똑같이 나와야지. 어떤 질문을 했고 누구를 상대로 어느 지역에서 뭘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어떤 데는 아직까지도 10몇 프로고 어떤 데는 3% 차이 나고 그러냐고.